수연이가 불어. 아빠 생일 축하해. 세게. 처음에 안 믿었죠. 웬 암? 저까지 암일 수가 있겠습니까? 지금 애 태어난 지 한 달도 안 됐는데.
암 자체는 축복은 아니지만 우리가 질병을 만나서 우리의 삶이 이렇게 이어지고 있다는 게 얼마나 큰 기적이고 하나님의 은혜인지 깨달았잖아요.
복수가 찼다, 뭐 재발이다라는 얘기를 들었을 때 아, 이제 정말 남편을 보내줘야 될 때가 온 건가? 그런 생각도 들고.
제가 할 수 있는 건 주님께 매달려 기도하는 것뿐이었습니다.
주님, 제가 너무 아픕니다.
나는 너무 짧은 시간에 너무 큰 고난을 연달아 받아서 그 누구도 경험하지 못한 하나님의 그 깊은 사랑과 은혜를 체험했었구나라는 위안이 들더라고요.
쫄지 말라. 저의 간증들이 영원하신 주님의 사랑으로 기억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7월 첫째 주 울산제일 뉴스. 오늘은 맥추 감사주일입니다. 오후 예배는 기간별 찬양축제로 드립니다. 다음 주일 오후 예배는 교사 헌신 예배로 드립니다. 월드비전 어린이 합창단 찬양 시간이 있습니다. 교육부 여름 행사를 위한 전교인 새벽 기도회가 7월 8일 월요일부터 12일 금요일까지 새벽 5시 본당에서 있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교육부 영유아부 유치부 여름성경학교가 13일, 14일 진행됩니다. 성도님들의 관심과 많은 기도 부탁드립니다. 기독교 다큐멘터리 영화 교회 오빠 단체 관람이 7월 24일 수요일 오후 7시 롯데시네마 성남점에서 있습니다. 17일 수요 예배까지 신청을 받습니다. 기타 모임 및 교우 소식은 주보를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